네, 라벤더.
라벤더 오늘은 매러 가요, 밤매러 가요.
아, 밤매러 가셔? 네.
이쪽에 꽃 이쁘.
아니, 라벤더 하면 저는 그 색깔 저기 보라색에다가 모기가 싫어한다.
보라색.
이건 이 정도만 알고 그 우리 섬유 유연제 같은 거 그 있잖아요. 향나라고 넣는다. 이렇게가 좀 아는데.
우리는 전혀 모르요.
<laughs> 모기는 안 물리시겠어. 라벤더 꽃을 모기가 정말 싫어해요.
아, 목 있던데라.
그래요? 그래도 모기가 다른 데 봐 적어요. 아, 바람이 시원하네. 아까는 아침에는 쌀랑하더만. 아니, 사람들이 좋기는 좋대. 아무나도 많이 팔리면 되지요. 여기가 반월도, 여기가 안좌도, 저기가 박지도.
나 보라색을 별로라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얘가 굉장히 화려하네. 애기들도 보라색으로 전부 똑같이 입혀놔갖고 왔어 지금. 그래서 여기가 내가 보니까 바다를 뺑 둘러갖고 이렇게 거리를 데크거를 만들어갖고 이게 훨씬 인기가 있어.